위버스에서 온 컴팩트인 것 같아요. 컴팩트 버전? 신유, 지훈, 영재, 도훈, 경민. 다 왔습니다. 포카 한번 확인해볼게요. 포카 왜 이렇게 많아요? 아, 이건 프레임이구나. 오! 이때까지 나온 것 중에 제일 이쁜 것 같아. 영재, 한진, 지훈, 경민. 약간 위버스가 살짝 바뀐 게 갑자기 맞춰주기 시작하더라고요. 중복 없이. 원래 위버스가 좀 심했거든요. 중복이. 진짜 이뻐요. 너무 이쁜데? 콤포가 이렇게 이쁠 수가 없어. 이건 프레임 같습니다. 이렇게 하는 건가 봐요. 오케이. 이거구나. 이렇게 꽂으면 되는 것 같습니다. 컴팩트 버는 역시나 앨범깡은 하지 않을게요. 캐타포 맞나? 캐타포인데 박스가 좀 특이하네요. 뜯어볼게요. 이렇게 뜯는 거 맞나? 오, 진짜 무거워. 우와. 지훈이, 지훈이, 경민이, 오, 도훈이 이쁘다. 불꽃놀이? 영준 귀여워. 한진이, 신영, 오, 중복 없이 잘 왔습니다. 캐타포는 개봉을 해보도록 할게요. 편리한 방법입니다. 포카 자르지 않게 조심하면서. 깜짝 놀랐네. 자, 해볼게요.
도훈이랑 경민이가 살짝 하자가 있는데, 경민이가 여기 위쪽에 보면 머리가 이렇게 됐어요. 그리고 도훈이는 이 옆쪽 오른쪽 사이드 보면 여기 줄이 쳐져 있습니다. 이게 반품이 될지 모르겠네요. 일단은 문의를 넣어보기로 하고 그 멤버로 안 온다고 하면 그 분차자분한테 물어봐야 될 것 같고요. 멤버로 온다고 하면 교환을 하도록 해보겠습니다. 뽁뽁이 마찰 때문에 좀 찢어진 게 있거든요. 이거랑 이거는 먼저 우선적으로 개봉을 하겠습니다. 오, 이것도 찢어져 있네. 이런 포카. 하나, 둘, 셋! 한진이다. 근데 이거 나와야 되는 거라서 좋아요. 하나, 둘, 셋! 오, 경민이다. 아, 근데 경민이 포춘 나와야 되는데. 자, 하나, 둘, 셋! 도훈이다. 오, 좋아, 좋아. 괜찮아. 아, 포춘 경민이 제발, 제발요. 경민이 제발. 하나, 둘, 셋! 오, 신유다. <laughs> 항상 간절하게 원할 때는 신유가 나온다고. 포춘 경민이, 포춘 경민이 제발. 하나, 둘, 셋! 뭐야? <laughs> 아, 나 진짜 웃기네. 아, 근데 정 안 되면 신유로 그냥 구해보지 뭐. <laughs> 아, 나 진짜 웃기네. 아, 신유. 자, 그럼 엘포는 신유 나오면 안 되죠. 엘포는 신유 6개나 있어요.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셋! 지훈이다. 아, 지훈이도 많았던 것 같은데. 포춘, 경민이. 제발 경민아. 하나, 둘, 셋! 아, 한진이다. 아, 근데 경민이 나와야 되는데. 아, 진짜 미치겠네. 하나, 둘, 셋! 영재 나왔어. 영재 너무 좋아. 영재 엘포가 많이 없거든요. 엘포. 누가 나와도 상관이 없어서. 하나, 둘, 셋! 도훈이 나왔습니다. 경민이 나와야 된다 했다. 경민아. 하나, 둘, 셋! 오! 드디어! 이거 없는 것 같은데 맞나? 봐야 되겠다.
간절하면 이루어진다. 앨범 영재 나오자. 영재 하나 둘 셋! 오, 한지 나왔습니다. 한지도 진짜 많은데. 자, 경민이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오, 지훈이 나왔습니다. 이것도 진짜 많아요, 저. 와우. 짠. 사실 택배가 더 있어서 다 한 번에 하고 <laughs> 보여드릴게요. 블루드림 미디어의 컴팩트 버전. 포카, 아, 엽서지 맞아. 블루드림 미디어가 엽서예요. 포카가 아니고. 경민이, 도훈이, 한진이, 지훈이, 신유, 영재. 오, 잘 왔습니다. 엽서 봐볼게요. 이쁘다. 벌써 이뻐. 뭐야. 경민이, 지훈이. 와, 진짜 이쁘다. 뭐야? 한진이, 신유, 와, 도훈이, 영재. 와, 진짜 이쁘다. 와, 진짜 이쁜데 이거? 이거는 하나씩 포장해서 드려야 되겠다. 영재는 좀 큰 곳에 이렇게 나왔어요. 컴퓨터 버전은 역시나 앨범깡 하지 않겠습니다. 이렇게. 여기 있다. 앨범은 맞게 잘 왔고요. 우와, 이렇게 포장돼 있어. 무광인가 보다. 이건 빼도 될 것 같고. 경민이부터 있겠죠? 슉! 한진이. 슉! 오, 너무 이쁘다. 뭐야. 신유 너무 이쁘다. 뭐야. 도훈이. 와, 너무 이뻐. 뭐야. 지훈이. 와, 너무 이뻐. 아, 경민이. 영재? 있겠다. 아, 너무 이뻐. <gasps> 진짜 이쁘다. 불드미. 불드미 컨셉 너무 이쁜데요?
불듬이 너무너무 이쁩니다. 마뮤테만 빼고는 다 깔 거라서. 포춘스. 경미 나오자. 하나, 둘, 셋! 오, 신유! 아주 신유의 축복이 끊이질 않네. 하나, 둘, 셋! 오, 도훈입니다. 이렇게 나와버렸네? 지훈이다. 얍! 지훈이. 하나, 둘, 셋! 신유! 신유 진짜 잘 나오죠? 영재 나오자. 하나, 둘, 셋! 신유! 와, 뭐야. 신유 왜 이렇게 많이 나와? <laughs> 뭐야, 뭐야. 절반이 신유인데? 경민아, 나오자. 하나, 둘, 셋! 오, 나왔어! 아이고, 기특. 포춘. 경민이 나왔으니까 누가 나와야 되지? 몰라, 몰라. 일단 모르겠고. 하나, 둘, 셋! 신유! 와, 신유 진짜 많이 나오는데? 하나, 둘, 셋! 영재! 영재 나왔습니다. 영재가 필요합니다. 하나, 둘, 셋! 오, 경민 나왔습니다. 포춘! 포춘 경민이 또 나오자. 하나, 둘, 셋! 한진 나왔습니다. 라스트, 오늘의 마지막 앨범입니다. 포춘, 마지막. 오, 마지막은 지훈이. 지훈이에요. 이 카드가 진짜 저 많이 나오고 있어요. 하나, 둘, 셋! 지훈이! 지훈이, 마지막은 지훈이 짝으로 이렇게 나왔네요. 너무너무 좋습니다. 앨범은 치우고. 방금 한 게 이 정도 나왔어요. 이제 이거 한번 바인더에 넣어볼게요. 대박이죠? 중복도 진짜 많이 왔고. 넣어보겠습니다. 여기 다 이렇게 넣어줬어요. 이거 위버스면 앞면 뒷면이잖아요. 이렇게 넣었습니다. 그리고 앨범 포카 포춘 경민이가 안 됐잖아요. 이렇게 해서 다 맞춰서 이제 분출자분들한테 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앨범 엽서를 여기다 넣어야 되는데 이렇게 넣으면 될 것 같습니다. 신유 불꽃놀이 하는 거. 컴백트 컴포 신유 파워스테이션. 공사가 아직 안 끝나서 조금 더 시끄러울 수 있어요. 여기 있다. 자, 아이고, 걸치고. 파워스테이션 럭드입니다. 이거 오프라인은 부산에서 한 걸로 알고 있어요. 파워스테이션은 무중복일 것 같은데 나를 배신하진 않겠지? 와, 되게 포장이 꼼꼼하다. 좋아, 좋아. 오, 하나씩 포장되어 있는 것도 좋아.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오케이. 하나, 둘, 셋. 아, 도훈이다. 와, 진짜 이쁘다. 이거 뭐예요? 뭐야? 너무 예쁜데? 하나, 둘, 셋. 아, 너무 예뻐. 너무 예쁘다. 하나, 둘, 셋. 아, 너무 예뻐. 뭐야, 영재 진짜 예뻐요. 뭐야, 영재? 영재 너무 예쁜데? 하나, 둘, 셋. 아, 너무 예뻐. 아니, 이들 사복 진짜 예쁘다. 사복 맞나? 사복이 아닌 것 같기도 하고. 하나, 둘, 셋. 아, 너무 예뻐. 살짝 푸르르 합니다. 경민이겠지. 하나, 둘, 셋. 아, 너무 예뻐. 하자 체크. 아, 경민이 살짝 있긴 하네. 경민이 여기 있는데 하자가 될까 모르겠네. 이렇게 그어져 있는데 이것도 될지는 모르겠어요. 얼굴 쪽에. 아무튼 이렇게 왔어요. 이게 이 착장이 아마 없을 거예요. 근데 웬일로 풀디가 저희의 요구를 들어줬습니다. 드디어 새로운 착장. 새로운 착장.
파워스테이션 없다. 이거는 여기 짝 없는 것끼리. 이거는 컴백 라이브입니다. 뜯어볼게요. 컴백 라이브가 지금 중복이 어마어마하다고 해요. 그래서 살짝 불안한데, 살짝이 아니야. 많이 불안해. 제가 좀 많이 시켰거든요. 아, 불안해. 어떻게 빼요? 이렇게 포장이. 우와. 아니, 포카 어마어마하네. 제가 좀 많이 시켰어요. <laughs> 자랑이다. 앨범은 이렇게 4장이랑 이렇게 4장. 자, 시작해볼까? 오늘은 특전만 빼기에도 너무 시간이 부족해서 특전만 볼게요. 이것도 8장 시켰나? 8장. 이거 일단 봐볼까요? 누가 왔는지. 신유, 도훈이, 영재, 한진이. 오, 순서대로. 오, 경민이 2장. 오, 지훈이 2장, 경민이 2장 왔습니다. 이렇게. 저는 신유잡이가 진짜 아니라서 애초에 기대도 하지 않았어요. 그리고 위버스반 3개. 이거는 사실 중복으로 안 올 것 같아서 3개 시켰는데 이렇게 시켜도 중복으로 오신 분들이 참 많더라고요. 자, 봐볼게요. 이게 위버스반. 다섯, 여섯, 뭐가 그건지 모르겠다. 일단 위버스 반부터. 아니 근데 솔직히 중복으로 주는 거 너무 양심 없어 진짜로. 아니 위버스 이번에 디지털 멤버십으로 바꿨으면서 돈도 많으면서 왜 그러는 거야. 저는 다 필요 없고 중복만 아니면 됩니다. 하나, 둘, 셋! 오! 하나, 둘, 셋! 오! <laughs> 아, 근데 불안해 죽겠네. 하나, 둘, 셋! 아! 와, 유도좀 많았어. 진짜 싫어요? 진짜 싫어요? 위버스 망해라. 지금 내가 품을 거니까 뭐 교환으로 구하든 그냥 양도를 받든 해볼게요. <laughs> 아, 진짜 어이없어. 하나, 둘, 셋! 오! 이거다! 이게 이거네요. 이 앨범. 신유 나왔습니다. 저 이거 중복만 아니면 돼요. 제가 일부러 8장 샀거든요. 중복 안 하려고. 하나, 둘, 셋! 오! 도훈이. 하나, 둘, 셋! 오! 영재! 오, 중복 아닌가? 하나, 둘, 셋! 오! 한진이 중복이 아닌가 봐. 하나, 둘, 셋! 오! 지금 이거 중복이 아닌 것 같아. 하나, 둘, 셋! 오! 경민이 중복 아니다. 와! 아, 일단 살았어요, 여러분. 하나, 둘, 셋! 오! 도훈이. 하나, 둘, 셋! 오! 경민이.
너무너무 좋습니다. 자, 이렇게 일단 놔두고, 이거는 이제 컴팩트반 그 거울 셀카인 것 같아요. 저 이것도 중복만 아니면 돼요. 하나, 둘, 셋! 오! 영재! 영재 여기다 둘까? 하나, 둘, 셋! 오! 한진이. 근데 왜 이렇게 순서 나오지? 하나, 둘, 셋! 지훈이. 하나, 둘, 셋! 경민이겠지? 오! 영재! 오! 하나, 둘, 셋! 오! 신유! 오! 안 돼, 도훈아, 경민아. 하나, 둘, 셋! 오! 도훈이! 경민아, 제발! 하나, 둘, 셋! 오! 영재 왜 그래? 하나, 둘, 셋! 아, 미쳤나봐, 진짜. 경민이 안 왔어. <laughs> 아, 진짜 돌았나봐. 아, 진짜 돌았나봐, 진짜로. 왜 이래? 왜 이러는 거야, 나한테. <laughs> 아, 영재 3개 미쳤네. 아, 진짜 웃겨. 아, 경민이 안 왔어. 아, 경민이 구해야 되고요. 그 유니포카는 유도들 구해야 됩니다. 아, 진짜 어이가 없네. 아, 위버스 망해라. 진짜 망해라. 완전 망해라. 와, 진짜, 진짜 최악이다. 죽을래? <laughs> 진짜 짜증나. 아, 진짜 짜증나 죽겠네. 아, 진짜 망해라. 아니, 8장 샀잖아, 솔직히. 아니, 진짜 뭐하는 사람들이야. 아, 진짜 망해라. 그럼 이 셀카 이쁜 걸 내주지 말던가. 짜증나 죽겠네, 진짜로. 됐어요? 자, 하자 검사를 해볼까요? 신유 통과. 위버스랑 안 맞아. 맞는 사람들도 있겠죠. 뭐 신유가 뭐 6장 나오시는 분도 계시겠죠? 나는 안 맞아, 그냥. 하자 검사. 이거 귀걸이 포카는 하자가 없습니다. 아, 나 진짜 너무 열받아. 어떡해? 아, 근데 제가 제일 좋아하는 조합이 훈제란지이긴 해요. 제일 좋아하는 조합이 훈제란지이긴 해. 그건 맞아. 근데 너무하잖아. 솔직히 진짜 너무한 것 같아. 눈치껏 챙겨줘야지. 어? 왜 중복으로 주고 그래? 진짜 이쁘네요, 거울셀카. 이것도 일단 구할 수 있지 않을까 싶은데 일단 두고 봐야 될 것 같아요. 일단 이렇게 보니까 제가 쇼케 라이브도 사서 같이 왔거든요. 같이 뜯어볼게요. 컴백 라이브 보니까 기운이 쫙 빠져서 지금 너무 너무 불안해. 앨범 뭐 안 봐도 되겠죠? 영재 보인다. 와, 저 진짜 영재잡이 될 건가 봐요. 영재, 영재, 지훈이, 지훈이. 순서가 아니야, 불안해. 한진 이거 진짜 이쁘더라고요. 경민이, 신유, 어? 중복이 아닌가? 오! 도훈이, 오! 신유, 오! 도훈이, 어? 이것도 마음에 드는데? <laughs> 진짜 어이없어, 나도. <laughs> 나도 진짜 어이없는 사람이구나. <laughs> 이거 괜찮대.
자, 하자 체크해볼게요. 근데 나 이거 또 이거 반품, 아, 근데 접힌 거? 접힌 거라고 해야 되나? 접힌 거라기엔. <laughs> 나 이거 좀, 여기가 좀 접혔어. 그냥 이거는 일단 반품 하든가 말든가 하고 이걸로 다시 봐보자. 분철자분들한테 들어야 되니까. 이건 괜찮아요? 이걸로 드리는 걸로. 저건 제가 반품해서 뭐 다른 멤버로 나올 것 같긴 한데 꼭 위버스는 반품하면 다른 멤버가 오더라고요. 그래도 한번. 신유. 와, 이것도 접혔어. <laughs> 이것도 접혔어. 신유 와서 좋아했지만 이것도 접혔습니다. 진짜 위버스 망해라. <laughs> 위버스 망해라. 그러면 이거는 괜찮겠지? <laughs> 이거는 괜찮겠지? 아, 이거 접어서 주고 그래. 이건 괜찮. 이건 살짝, 살짝 흠집이긴 한데 괜찮아요. 이렇게 다른 멤버도 괜찮았죠? 이거는 반품 넣어보도록 할게요. 이게 아마 위드뮤일까요? 어디 포카인지 모르겠네요. 럭드예요, 럭드. 어? 6이라고 적혀있으면 보통 맞게 주시던데. 이거 어디 럭드인지 모르겠네요. 위드뮤인가? 지훈이, 영재, 도훈이 이쁘다. 경민이, 신유, 살짝 노란기 있어요. 한진이, 한진이 너무 이뻐. 한진이 너무 이쁜데? 중복 아니에요. 근데 이거 어디 거지? 아, 안 적혀있죠? 이거 어디 건지 모르겠습니다. <laughs> 신유. 뒷면에 살짝 하자 있는데 뒷면으로는 하자 이게 교환이 안 돼서 어디 건지 모르겠네? 어디? 아, 도훈이 진짜 이쁘다. 아, 위버스샵 럭드인가? 아닌데. 위버스샵 럭드인가? 근데 위드면에 꽃 들고 있었던 걸로 기억하거든요? 비트로드인가? 비트로드인가 보다. 어머, 이거 안 되겠다. <laughs> 찢어졌다. 비닐이가 찢어졌어요. 럭드는 원래 살짝살짝씩 하자가 있는데 이게 얼굴에 큰 5mm 정도 하자가 아니면 반품이 불가능해요. 그걸 제가 너무나도 많이 빠꾸를 당해봐서 아는데 이렇게 왔습니다. 짠! 특단만 뺀 게 이렇게입니다. 이제 이거 분철자분들한테도 드려야 돼가지고 제가 <laughs> 한번 잘 교환도 잘 해보고 해볼게요. 도훈이 근데 이거 진짜 귀엽네요. 이거. 거울 속에 도훈이가 또 있다. 너무 귀엽다. 이거 한번 제 건 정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 거 단체 여기다 넣어야 되는데 유닛을 뺄까도 생각하고 있어서 시그 있잖아요. 시즌 그리팅도 유니포카가 있는 걸로 알아서 이거 단체 거기 바인더에다 따로 옮겨줄까 합니다. 여긴 뒤로 빠질까? 내가 S면? 넌 나의 N이 되어줘. 이렇게 놔둘까? 여기는 그래서 3명씩 있는 포카를 놔둬야 될 것 같고 여기는 2명씩 있는. 진짜 유도자 안 온 거 진짜 킹받네. 죽을래? <laughs> 진짜 위버스 죽을래? 어? 포카 맞아볼래? <laughs> 이렇게 놓겠습니다. 나 초라해. 나 진짜 짜증나 죽겠네. <laughs> 이거 제가 다 뒤에 적었어요. 그럼 되겠죠? 안녕. 일단 택배가 2개 왔는데요. 처음에 뜯을 거는 그 캐타포 예판 한 개가 하자가 있어가지고. 오, 여기, 오, 오, 오. 잠깐만, 이거 박스가 <laughs> 좀 캐타포 이렇게 들어있네요. 캐타포에서 하자 처음 교환해보는 것 같아요. 그때 경민이 머리, 얼굴 쪽이 좀 막 갈린 느낌이었어서, 오, 이제 막 뽑은 것처럼 엄청 깨끗합니다. 오. 통과. 이번엔 위버스샵 넉드입니다. 아, 넉드 제가 후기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지금 이게 <laughs> 중복일지 모르겠어요. 후기가 전혀 없어가지고 그냥 빨리 온 건가? 아니 그냥 안 사신 건가? 이렇게 포토카드 들어있고 앨범은 개수만 볼게요. 네, 맞게 잘 왔네요. 진짜 떨린다. 오, 얼굴 보인다. 어? 경민인가? 왜 이렇게 이뻐? 왜 이렇게 이뻐요? 경민이. 경민이. 아, 이렇게 깔까? 나 경민이는 나왔으니까. 어떡해. 나 진짜 컴백 라이브랑 쇼케이스 라이브 때문에 지금 스트레스 받아가지고. 하나, 둘, 셋! 오, 도훈이. 진짜 이쁘네요. 근데 신유가 어디 갔지? 하나, 둘, 셋! 오, 한진이. 오, 불안해. 하나, 어? 왜 5개요? 아, 6개구나. <laughs> 하나, 둘, 셋! 오, 영재.
하나, 둘, 셋! 오, 중복이다. 망했다. 신유 없나봐. 와, 망했다. 신유가 없다. 진짜 대단하다. 와, 신유만 안 줬어요. 진짜 미친 거 아니야? 미친 거 같은데? 어떡해. 사야지. 이제 스트레스도 안 받는다. 너무 화가 나서 그냥. <laughs> 어이없다. 이거 한번 확인해볼게요. 유야단 분들 중에 위버스에서 신유 못 받은 분들이 진짜 많더라고요. 신유는 언젠간 구하는 걸로. 진짜 킹받네. 분출 총대를 맡은 사람으로서 다른 분들이 받은 거에 저는 그냥 만족합니다. 다른 분들이 제대로 안 맞춰줬을 때가 더 스트레스 받아서. 이쁘긴 하다. 진짜 신유만 안 온 거 진짜 킹받는다. 박수. <laughs> 진짜 위버스 망해라. <laughs> 최고 최고 최고. 아무튼 영상 여기서 끝낼게요. 안녕.